안녕하세요. 유성난원입니다. 오늘은 구월 팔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난실에서 배양 중인 다섯 품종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. 명명품 삼 종과 무명품 이 종을 준비했습니다. 일 번 주금소심 태홍소, 이 번 중투화 웅비, 삼 번 주금화 주몽, 사 번 무명품 중투, 오 번 무명품 전면 삼반입니다. 지금부터 한 품종 한 품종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태홍소입니다. 태홍소는 주금소심이며 여러 전시회에서 수상 경력이 화려합니다. 엽도 건강하고 초세도 예쁩니다. 전진전진 세촉이며 길이 십오 센티미터의 폭 일 점 영입니다. 금액은 이십팔만 원입니다. 배양하셔서 꽃도 피워보시고 전시에 출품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배양해 보십시오. 태홍소 뿌리입니다. 이 번 웅비입니다. 웅비는 엽외와 하회를 두루 갖춘 명품 중에서도 으뜸인 중투화입니다. 깔끔하고 예쁘지요? 전진 한 축이고 벌브 둘로 벌브튀기입니다.
길이는 십일 센티미터, 폭은 영 점 팔오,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명품인 웅비 배양해 보십시오. 웅비 뿌리입니다. 삼 번 주구마 주몽입니다. 주몽은 하육도 두껍고 강인한 색상에 맹감에 오르기도 한 주몽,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도 많습니다. 세촉 전진전진이고 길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, 폭은 영 점 오오 센티미터입니다. 금액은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예쁜 주구마 주몽 배양해 보십시오. 삼 번 주몽 뿌리입니다. 뿌리 건강하고 좋습니다. 벌브도 하나 있네요. 배양해 보십시오. 사 번 무명품 중투입니다. 후육줄의 엽성과 압성도 좋고 녹대비도 좋습니다. 초세도 예쁘고 전진초 화려하게 발현되었습니다. 전진전진 두 촉이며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, 폭은 일 점 영입니다. 금액은 십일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엽성 좋은 중투 배양해 보십시오.
무명중투 뿌리 사진입니다.
오 번 무명품 전면 삼 반입니다.
엽성도 두텁고 까랑까랑하며 모촉 산반문이 남아 있습니다. 신화 전면적으로 산반문이 잘 발현되었습니다. 모촉 길이 십삼 센티미터에 폭 영 점 팔입니다. 신화 길이 오 점 오에 폭 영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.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무명품 전면 산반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.
전면 산반 뿌리입니다.